네, 나눔을 통해서 삶의 보람을 느끼는 아름다운 사람들의 아름다운 나눔 이야기, 아름다운 동행 시간이죠.
네, 김나래 리포터, 오늘도 감동을 한아름 안고 오셨는데 오늘 누구와 동행을 하면 되나요?
네, 오늘은 약 이백여 명의 아이들이요. 하루 동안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쌓기 위해 특별한 나들이를 떠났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동행해 보시죠. 약 이백 명 아이들의 특별한 나들이. 또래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며 소중한 추억을 쌓는 현장을 지금 찾아가 봅니다. 화창한 날씨가 계속되는 국제신도시 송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뭘까요?
서구에 이제 지역아동센터를 이용하는 아이들이 아무래도 문화 체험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결핍되거나 박탈될 수밖에 없으니까.
문화체험도 하고 아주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인천도시공사에서 인천 지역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아이들을 하루 동안 신나게 놀 수 있는 놀이 문화체험에 초청했는데요.
한국은 오물 오물 짝짝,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이었겠네요.
네.
조물조물 짝짝. 일본은 오무리노 오무리노 짝짝, 조무리노 차리노 짝짝. 자, 준비하시고 긴장하세요. 일본!
오무리노 조무리노 짝짝이죠. 네. <laughs>
독일!
아이들을 환영하는 레크레이션은 계속되고 재치 넘치는 사회자의 입담으로 금세 웃음바다가 되었는데요. 거기에 선물까지 받으니 기쁘지 않을 수 없겠죠.
송도 컨벤시아는 국제회의 유치라든가 전시 유치가 목적이지만은 그러한 본연의 사업 외에도 사회의 그 활동을 좀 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특히 그 자라나는 희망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꿈과 희망을 또 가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그 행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오매불망 기다렸던 시간은 따로 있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뽀로로. 뽀로로요.
아, 우리의 뽀통령.
뽀네님이요. 네.
아이들의 스타, 일명 뽀통령입니다.
저희 집에도 엄청 많습니다, 제.
뽀로로 캐릭터로 만든 실내 놀이터는 아이들에게 꿈의 동산 같은 곳인데요.
신나는 놀이기구 타는 재미에 아이들 기분도 up!
와, 눈까지 덮여 있으면 정말 뽀로로 세상이겠는데요.
네, 오늘은 추억을 비누방울 속에 담아봅니다.
좋아요, 그냥. <laughs> 여기서 비누, 비눗방울 보는 것도 재밌고 다 재밌어요.
그리고 아이들의 발길을 붙잡는 또 하나! 바로 시뮬레이션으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게임인데요. 직접 운전하는 듯한 흥미진진함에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모처럼 넓은 장소에서 기분을 풀어보는 아이들. 운전하는 폼이 그야말로 카레이서가 따로 없습니다.
자동차 레이싱이 제일 재밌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여기 와서 좋은 경험해서 좋았어요.
또래 친구도 사귀고 그동안 쉽게 접하지 못했던 놀이 체험까지 오늘 있었던 활기찬 하루는 아이들 마음속에 소중한 추억으로 자리할 겁니다.
오늘 너무 재밌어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재밌어서 또 오고 싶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또 오고 싶어요.
공부만 하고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안에서만 하다가 이제 외부에 나와서 신나게 넓은 곳에서 뛰어돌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서 아이들이 아주 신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아이들이 함께 만나는 시간들은 아이들이 대단히 오랜 아주 소중하게 기억될 추억거리가 되기도 하고 또 성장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서 대단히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추운 겨울방학 동안 춥다고 집안에 웅크리고만 있거나 또 갖은 학원의 과외 공부에 지쳤던 아이들에게 이런 문화체험을 몸으로 몸소 느낄 수 있는 기회, 정말 소중한 기회가 아니었나 싶네요.
네, 뽀로로에 또 실내 놀이터까지 있으니까 아이들에게는 지상 낙원이 따로 없었을 텐데 앞으로 일회성으로 그치지 말고 앞으로 좀 지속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인천도시공사는요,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문화에 소외된 지역의 아이들에게 올해로 삼 회째 꾸준히 놀이체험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아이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하기 위해 꾸준히 문화활동의 기회를 마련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또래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이백여 명의 아이들의 아름다운 미소와 함께했던 아름다운 동행이었습니다. 나래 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